일본 자위대가 군비 확장 기세가 무섭다. 이웃나라와 갈등도 불사하며 군사활동 범위를 넓히고 있다. 그러나 정작 국내에서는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다. 특히 항공자위대에서 또 추락 사고가 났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국민은 불안하다. 항공자위대 F-2 전투기 동해 추락 탑승자 2명 무사. 20일 오전 9시 20분쯤 일본 야마구치 현 앞바다 상공을 비행 중이던 항공자위대 소속 F-2 전투기 한 대가 레이더에서 사라졌다. 연락도 끊겼다. 전투기는 후쿠오카현 스이키 기지 소속으로 30대 1등 공위 대위 해당과 20대 2등 공위 중위 해당 등 2명이 탑승하고 있었다. 방위성이 발칵 뒤집혔다. 정황은 추락이 분명해 보였다. NHK는 속보를 통해 전투기 실종 소식을 실시간으로 알렸다. 수색 구조대가 급파됐다. 오전 10시 10분쯤 연락이 끊긴 해역에서 실종자 2명이 각각 간이식 구명정에 탄 채 발견됐다. 두 사람은 손을 흔들어 생존을 알렸다. 이들은 오전 11시쯤 헬기에 의해 무사히 구조됐다. 생존자들은 다행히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조종 기술 향상을 위한 모의 전투 훈련 중 추락. NHK에 따르면 20일 아침 8시 48분쯤 사고기를 포함해 F-2 전투기 3대가 스이키 기지를 이륙했다. 조종기술 향상을 위해 공격과 방어 역할을 나눠 모의 전투 훈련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기상청에 따르면 사고 무렵 야마구치현의 동해 쪽 날씨는 흐린 상태였고 초속 10m가량의 강풍주의보가 발령된 상태였다. 악천후가 직접 원인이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다. 사고 해역에는 기름막이 넓게 형성됐다. 기체는 추락한 것이 분명해 보였다. 사고 직전까지도 이상을 알리는 무선 통신은 확인되지 않았다. 항공자위대는 돌발 상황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사고조사위원회를 설치해 원인 규명에 착수했다.
항공자위대는 전국에 배치된 모든 전투기의 훈련을 중단하고 긴급 점검에 착수했다. 전투기, 헬기 등 잇단 항공기 사고 문짝이 떨어지기도. 이번 사고 기종은 지난해 11월에도 사고를 냈다. 당시 F-2 전투기 2대가 훈련 도중 상공에서 접촉 사고를 냈다. 추락은 피했지만 기체 일부가 손상됐다. F-2 전투기는 미국과 일본이 공동 개발했다. 지난 2000년부터 항공자위대가 운영하고 있다. 길이 약 15m, 폭 약 11m로 1인승과 2인승이 있다. 최근 자위대 항공기 사고는 한두 번이 아니다. 전투기와 헬기를 가리지 않고 자위대 항공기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다. 2017년 10월 시즈오카 현 앞바다에 항공자위대 헬기가 추락해 4명이 숨졌다. 또 같은 해 8월에는 아오모리 현 앞바다에 해상 자위대 헬기가 추락해 3명이 숨졌다. 2018년 2월에는 육상 자위대 헬기가 사가 현의 주택에 추락해 탑승자 2명이 숨졌다. 같은 해 3월 가고시마 현에서는 항공자위대 수송 헬기 문짝이 떨어지기도 했다. 다시 고개 숙인 방위상 자위대 신뢰성 또 추락. 항공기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방위성과 자위대는 발칵 뒤집혔다. 국회에서 그리고 기자회견을 통해 국민에게 사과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했다. 이와야 다케시 방위상은 이번 사고 직후 중의원 예산위원회에 참석해 현지에 여러분에게 불안을 줘서 대단히 죄송하다. 앞으로 원인을 규명하고 재발 방지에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또 취재진에게도 사고 원인을 규명해 재발 방지로 이어가겠다. 지역 주민 여러분 등에게 염려를 끼친 것을 사과드리고 싶다고 말했다. 마루모 요시나리 항공막료장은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 대단히 죄송하다며 사과했다. 또 한시라도 빨리 원인을 규명하고 재발 방지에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사고가 날 때마다 반복되는 사과 내용이다. 값비싼 첨단 무기로 무장했고 더 무장하겠다는 자위대, 바다로 하늘로 해외로 외연을 넓혀가고 있다. 이와야 방위상은 지난달 자위대 기지를 격려 방문해 적극적인 활동을 주문하기도 했다.
일본 자위대 최소한 항공기 운영 부분에서는 당장 앞가림이 급해 보인다. 2. 전투기 국산화 야망 일본 차세대 개발 방식 놓고 끈끈. 전투기 국산화 야망이 있는 일본 정부가 차세대 전투기 개발 방식을 놓고 깊은 고민에 빠졌다. 미국이 중요 기술을 이전해줄지에 대한 의구심과 막대한 개발 비용 때문이다. 이와야 다케시 방위상은 6일 기자회견에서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국내 기업이 어느 정도 관여할 수 있는지 잘 살펴보고 싶다고 말했다. 일본은 항공자위대 주력 전투기인 F-2 90대를 2030년부터 순차적으로 퇴역시킬 예정이다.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10년가량 걸리기 때문에 조만간 개발 방향을 정해야 하는데 구체적 방식을 밝히지 않고 있다. 요미우리 신문은 방위성이 올해 말 차기 중기 방위력 정비계획 2019에서 2023년에 차세대 전투기 개발 방식을 명기할 예정이었다가 보류하기로 결정했다고 7일 전했다. 차세대 전투기는 독자 개발과 공동 개발 방안이 경합한다. 독자 개발에 대해서는 집권 자민당 내부에서 여전히 주장하는 이들이 있으나 비용 대비 효과가 의심스럽다는 이유로 공동 개발론의 무게가 실린다. 방위성은 미국 록히드 마틴과 보잉, 영국 BAE 시스템스에 질의서를 보내 답변을 받았다. 일본이 가장 관심을 보이는 것은 미국이 2005년부터 배치한 F-21 랩터 개량안이다. 록히드 마틴은 현존 최강의 전투기라고 평가받는 F-22 기체를 기반으로 F-35 스텔스 성능을 혼합한 전투기 개발, 생산의 50% 이상을 일본에 맡길 수 있다는 제안을 했다. 그러나 일본은 F-22 개량형의 주요 기술 개발과 생산에 일본 기업이 참여할 수 있을지 확신하지 못해 쉽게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 미국은 기술 유출을 우려해서 그동안 F-22의 수출도 허용하지 않았다. 가격도 문제다. 록히드 마틴은 일본 정부에 보낸 답변서에서 F-22 개량형 70대를 생산하면 대당 생산 가격이 약 240억 엔 약 2,400억 원, 140대를 생산하면 210억 엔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보니 올해 방위비는 5조 1911억 엔인데 기존에 계약한 고가 무기의 구매 비용 등을 빼고 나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예산은 1조 엔가량이라고 아사히 신문은 분석했다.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만 조엔 단위가 들어가는 데다 생산 비용까지 엄청나기 때문에 재정적 부담이 크다. 국방적 안보 분야 전문 국회의원들은 차세대 전투기를 공동 개발하더라도 주도권은 일본이 쥐어야 한다고 강조한다. 개발 주도론의 배경에는 일본의 높은 기술력이 있다. 미국은 태평양 전쟁 뒤 일본의 비행기 제조, 설계, 생산을 금지했다. 하지만 일본 항공산업은 1950년 한국전쟁이 일어나면서 미국 전투기 수리를 맡아 기사회생했다. 일본은 2016년 국산 스텔스기 생산을 위한 기술을 시험하기 위한 실증기 X1을 공개했다. 국산화율이 93%에 달했다. 개발을 주도한 곳은 태평양 전쟁 때 주력 전투기 제로센을 제작한 미쓰비시 중공업이다.